열쇠 뽑기 먼저 해볼까요?
열쇠 뽑기 오케이.
네.
오, 좋다.
와, 넘어갔어?
어!
야, 이게 뭐야?
잠깐만, 날아가는 거 아니야?
거의 똑바로 들어가질 않았어.
조심해!
어!
아! 어디 갔어? 아! 들어갔어! 와, 씨.
들어갔다. 오케이. 잠깐만. 저, 끌고! 오케이! 아, 좋아, 좋아.
아, 금방 끝났다.
야, 얘 그 유명한 블랙핑크 로제. 손 보이시죠? 아파트 딱 준비하고 있는 거.
와.
아주 좋아. 근데 로제가 누구랑 합친 건가? 아니면은 그냥 초사이언 이렇게 해서 변신한 건가?
로제 그냥 매운 거 아니에요?
로제는 안 매운 거 아니에요?
로제가 매운맛 아닌가? 어? 열쇠 양 끝을 저기에 저렇게 올려놓냐고. 자꾸 쇼츠 갖고 뽑지 말라니까. 어!
오케이. 오케이.
어!
네. 어, 나이스, 나이스.
어!
어, 엄청 크네, 컵이. 또.
내 신발이랑 잘 어울리나?
야, 핑크핑크하네.
어떤데?
오, 약간 세트바리 느낌 나고.
어떤데? 어? 이렇게 하면 킹 받지 않나? 사람들? 야, 내가 거의 2m 좀 안 되는데 이거 거의 1m인 거지.
야, 그러네.
야, 내가 <laughs> 2m 좀 안 돼, 내가.
지금 1m 조금 넘죠? <laughs>